안녕하세요 여러분, 트와이스 나연입니다. 이번에 제가 모아나 투의 스페셜 콜라보 음원 Beyond를 부르게 되었습니다. Beyond는 더 큰 세상을 향해 두려움을 딛고 도전하는 분들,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앞둔 모든 분들을 위한 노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십일월 이십칠일 개봉하는 영화 모아나 투는 디즈니 최강 콤비 모아나와 마우이의 환상적인 케미부터 부족의 파괴를 막기 위해 더 먼 바다로 떠나는 모아나의 특별한 모험, 그리고 한층 업그레이드된 청량한 바다 비주얼과 더 커진 스케일까지 모두 담겨 여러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. 모아나의 새로운 여정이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시나요? 특히 저 나연이가 참여한 스페셜 콜라보 음원 Beyond도 너무 좋으니까 꼭 들어주세요. 이렇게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모아나 투, 십일월 이십칠일 극장에서 만나요. 안녕.